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함께 고백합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사람을 하나님 형상대로 창조하셨습니다. 물고기는 물속에, 나무는 땅속에, 사람은 하나님과 함께 살아야 행복합니다. 그런데 사람이 옛뱀 마귀에게 속아서 하나님 언약을 어기고 선악과를 먹었습니다. 이 원죄로 말미암아 사람은 하나님을 떠나 마귀의 종이 되었습니다. 하나님 떠난 사람은 마귀 귀신을 섬기고 정신 육신이 고통 속에서 지옥으로 가야 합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구원하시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구원의 길을 열었습니다. 삼 일 만에 부활하심으로 사망의 세력을 이겼습니다. 지금 이 시간 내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인으로 영접합니다. 예수님이 지금 내 마음속에 계시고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십칠 장 십일 절 십이 절입니다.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모세의 팔이 피곤하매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모세 아래 놓아 그가 그 위에 앉게 하고 아론과 훌이 한 사람은 이쪽에서 한 사람은 저쪽에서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렸더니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아멘. 하나님의 백성이 살아가는 길에 문제와 어려움은 항상 있는 것입니다. 또 모든 사람들에게 살아가는 동안에 문제가 항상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받는 것은 이 땅에서의 삶이 끝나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영원한 안식의 자리에 들어가게 되기 때문에 그 축복을 누리는 것이고, 살아있는 동안에는 문제나 어려움이 사실상 계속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길을 가는 중에 아말렉 족속과 다투게 되는데, 아말렉 족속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고 있는 길을 쳐들어온 것입니다. 그들이 와서 이스라엘 백성이 피하지 않고 싸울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는데, 이때에 여호수아가 앞장서서 전쟁을 지휘하고 모세와 아론, 훌 이 세 사람은 산 위에 올라서 하나님께 기도하게 되는 것입니다. 모세가 자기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서 손을 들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말렉 족속을 쳐서 이기게 되고, 또 그 손이 아래로 내려가게 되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기지 못하고 전쟁에서 밀리는 그런 상황이 계속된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 기도해야 될 이유를 이 본문은 잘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전쟁을 이기게도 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아말렉 족속이 전쟁에 지게도 하시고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시기도 하시고 또 실패를 주시기도 하시고 모든 것이 부귀영화를 누릴 수 있도록 축복을 주시기도 하시지만 또 어떤 사람에 대해서는 고통과 실패가 계속되는 삶으로 내버려 두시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주권 속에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서 이제 아론과 훌이 돌멩이를 가져다가 모세가 그 위에 앉게 하고 모세의 오른팔과 왼팔을 아론과 훌이 붙잡아서 더 이상 손이 아래로 내려가지 않도록 그렇게 기도할 수 있도록 계속해서 하나님 바라볼 수 있는 이 시스템을 만들었을 때에 이제 전쟁에서 승리하고 아말렉 족속을 물리치게 되었습니다. 모세가 이곳을 기록해서 제단을 쌓고 그리고 이름을 여호와 니시라고 했습니다. 여호와 니시, 이 말은 여호와는 나의 깃발이라는 뜻인데 전쟁에서 승리하고 그 자리에, 그 전투 현장에 깃발을 꽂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이 나의 승리의 깃발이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참 승리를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전쟁에서 이기게 하시고 모든 일을 넘어서게 하시는 그 축복으로 이끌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는 항상 축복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바라볼 때에 하나님은 모든 어려움에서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져내셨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우상을 섬기고 또 여러 가지 다른 신과 우상들을 섬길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고통과 어려움이 계속되는 길을 걸었습니다. 지금도 하나님의 응답은 사실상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언약 속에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축복하셔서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며 또 우리 하는 모든 일을 하나님께서 형통케 이끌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구원의 믿음 속에 있지 않고 정확한 복음에서 떠나게 되면은 그때에 하나님께서는 실패의 길로 또 하나님의 축복이 사라지는 그런 삶들로 인도하셨습니다. 이것이 성경에 있는 기록이고 또 지금도 하나님의 역사하심은 동일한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정확한 복음의 대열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만이 우리에게 참 구원과 참 축복을 주시는 사실들을 알고 우리가 믿고 있으면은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계속해서 응답과 역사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세상 속으로 우리가 누려야 될 많은 세상의 것들에 우리가 심취해 있다고 하면은 하나님께서는 그 축복을 거두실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과 함께 할 때만 사람은 참 축복, 행복을 누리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가 올바른 믿음에 서기를 원하시고 이 믿음 속에서, 복음 속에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축복을 누리시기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아말렉 족속과 싸우고 있는데 이 아말렉 족속은 야곱의 후손이 아니고 야곱의 형인 에서의 후손입니다. 에서는 성격도 좋고 남자답고 또 인간적으로는 멋있는 사람이었지만은 하나님의 복음, 하나님의 구원, 하나님의 축복, 그리스도의 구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는 그런 세상 사람이었습니다. 야곱은 성격에서도 또 남자다움에서도 어떤 면에서는 그 이름처럼 비열하게 형님이 받아야 될 축복을 거짓으로 아버지 이삭을 속여서 축복을 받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인간적으로 볼 때는 좋은 부분들이 없지만은 야곱에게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부분은 한 가지입니다. 그것은 야곱이 하나님의 축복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은혜 속에 있기를 바랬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음의 대열에 서는 길을 야곱은 걸었던 것입니다. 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누리는 구원을 알기 때문에 앞으로 메시아 그리스도가 임하시게 될 그 축복을 받기를 원해서 아버지를 속이고 형 에서를 속이고 아버지 축복을 받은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설 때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우리를 하나님 앞에 서게 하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만이 우리를 하나님께로 이끄시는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 언약을 붙잡을 때 그 복음의 대열에 설 때에만 우리는 참된 하나님 축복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곱이 복음을 선택하고 하나님을 선택했던 것처럼 우리가 복음을 선택하고 하나님의 언약 속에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야곱을 축복하셔서 베델에서 그를 만나시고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그를 지키실 것을 약속하시고 그 약속을 하나도 빠짐없이 다 이루셨습니다. 우리가 지금 하루를 시작하는 시간에 하나님 앞에 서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구원의 은혜 속에 들어가야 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고 하나님의 언약 속에 들어가는 그 길을 선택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 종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성령 충만한 은혜를 우리에게 내려주시고 우리가 하루 종일 주님과 함께하는 최고의 축복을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든 흑암, 모든 어둠을 다 꺾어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께서 우리 온 가족들을 건강하게 축복하시고 모든 질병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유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모든 연약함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깨끗하게 회복되게 하옵소서. 우리 하는 모든 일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만이 참 구원자이신, 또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의 대열 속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승리하게 하시고 이기게 하시는 분이신 것을 알도록 우리에게 증거 역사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